Hi, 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건강들 하신지요? <laughs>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저는 매우 건강하지 못합니다. 단간론파 어나더 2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에다가 누워있습니다. 마에다 술 한잔 마셨습니다. 기억이 나쁜 기억일 수 있습니다. 우츠로가 나쁜 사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은 꼭 기억해 주십시오. <laughs> 화장실. 이거 다 관계가 없잖아. 어차피 저거 화장실이나 이런 거 확인해봤자 아무 의미 없거든요. 마에다나 만납시다. 날씨가 갑자기 급더워져가지고 선풍기를 켜고 있는데 이게 마이크에 선풍기 소리가 들어갈까봐 지금 제가 선풍기를 직방으로 못 받고 있어요. 쉣. 마에다씨의 가슴이 조금씩 들썩들썩 얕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미간을 조금 찌푸리며 몸을 움찔거리는 마에다씨. 무슨 꿈을 꾸는 걸까? 아! 마에다씨 괜찮으세요? 정신 차릴 수 있겠어요? 머리가 벌써 지배당했니? 나 아직 나인 거야? 이 무슨 그지 같은 소리야. 너 그럼 누군데? 두 번 다시 눈을 못 뜰 것 같았대. 뜨지 말지. 아, 솔직히 우츠로가 더 도움된다. 아, 너 무슨 도움 줬네 대체. 지금까지 도움 준 게 하나도 없는데? 우츠로 데려와. 마에다씨는 정말로 안도한 듯 조금 눈물을 흘렸습니다. 또르르. 마에다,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부야 씨와 저는 그 눈물을 조롱하지 않았습니다. 그와 같은 고통을 저희 역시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라는 거야? 꿈속에서 그 녀석이 말을 걸어왔대. 어둠의 마에다.
가상공간이기 때문에 인격과 접할 수 있었겠지. 우치로? 근데 몸 좀 주면 안 되냐? 아, 잠깐 줘봐. 걔가 하는 얘기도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우치로 사마. 그래? 어디야? 뚝배기 브레이커 가져와. 이 자식 이거 당장 기절시켜야겠어. 얘가 오토리랑 다른 게 뭐야? 허! 충격. 역시 알고 계셨군요. 그러면 걔한테 다른 기억도 좀 달라 그래. 행운도 좀 달라 해봐. 아니, 우추로 각성했었으면 여기 없을 거 아니야. 우리 당장 나갔지.
けど。
나랑 퀄리티가 다르지 않을까? 까부야! 얘네둘이 좋은 느낌으로 흘러가고 있거든요? 이거 여기서 생존해서 나가면은 마에다가 양손에 꽃 가능할 것 같은데? 적어도 카부야랑은 이어질 듯? 그래요, 마에다씨. 저희들의 몸은 저희 자신의 거예요. 여기서 무사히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소라는 소라인 채로, 마에다씨는 마에다씨인 채로. 이 자식 뭐지, 우츠로한테서 받은 게 하나 있나 본데? 너 공략의 재능을 받았구나? 초고교급 공략자야. 마에다씨! 겁나 오글거리는 대사를 저렇게 태연하게 한다고? 이 자식 장난 아니구만. 마에다씨는 생각했던 것보다 멀쩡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벼랑 끝에 몰려있는 상황. 우츠로님의 부활이 거의 가까워졌음을 저 역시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챕터에서 대체 무슨 사건이 일어날까? 더 이상 죽을 애가 없거든요? 1화가 가야 되나? 시간이 그다지 많이 남지 않았다고 저희 모두가 그렇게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이후 저마다 약간의 휴식을 가진 뒤 마에다 씨에게도 카부에 씨에게 해드린 얘기를 간략하게 전달했습니다. 놀랐지만 우츠로가 납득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본방이라고요? 지금까지 녹방이었나? 어찌됐든 저희들의 목표는 이 가상세계에서 빠져나가는 거, 그리고 보이드의 계획을 저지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마에다 씨와 제가 인격을 먹히는 일도 없을 거고 더 이상 누군가 죽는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그거를 가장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후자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소라랑 마에다가 사망하는 <laughs> 게 가장 빠르지 않니? 너무 냉정하지만 그게 인류를 위한 <laughs> 최고의 길이잖아.
아니, 오오토리가 뭐 도움을 줘야 되는데, 아니 오오토리 그 자식은 학습을 못하냐?
ね
오오토리?
え。
손을 뭘 써뒀는데? 지금부터 저희들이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오오토리 씨를 찾는 거예요.
あ、
맞아요. 제가 조금 전에 바벨탑 지하에 떨어졌을 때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전 메카루 씨로부터 오오토리 씨의 리셋 코드를 받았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리셋 코드를 해제하고 기억을 되찾았다. 근데 도움이 하나도 안 된다. 도망쳤다. 그래서 오오토리 씨를 찾아야 한다고 한 거예요. 제가 오오토리 씨를 마지막으로 봤을 때 상태로 봐선 아마 완벽하게 기억이 돌아왔을 거야. 하지만 그 녀석은 어쌔신이 되었다. 아사시노. 본래 오오토리 씨가 속한 키사라기 기관은 살인 수학여행 이전부터 보이드와 적대하고 있었죠. 근데 보이드라는 조직 자체가 그렇게 대규모는 아닌 것 같은데? 저렇게 대규모인가? 이 세계관이 그거잖아요. 본편 세계관과 같은 세계관이라는 설정이란 말이야. 그렇다는 거는 보이드는 너무 찌끄레기 아닌가? 분명히 저희가 모르는 보이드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을 거예요. 이 가상세계에 대한 것도 포함해서 말이죠. 그래서 어디 계신데요? 거의 봤는데 없던데? 몇 시간이나 모니터를 쳐다보고 있어도 오오토리 씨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어요. 어디 감금돼 있나봐.
何よ。
하시모토 쿤도 찾아야 되지 않을까? 하시모토 쿤 순간이동해버렸는데? 하지만 섬 어딘가에 있는 건 분명할 거예요. 지금까지는 저 혼자 찾느라 전혀 진전이 없었지만 셋이서 함께 찾아보면 분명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순전히 내 생각이고. 그 키사라기 기관이 문제가 아닐까? 네? 나머지 애들? 뭐 처리하게?
けど、
7명이나 있니? 나머지는 누구야? 아, 나머지가 산노지, 이로하, 오토리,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하시모토. 아니, 도움이 하나도 안 되잖아. 우와! 하시모토 군 순간이동했어.
걔도 목적은 같아. 근데 마이다, 그게 하시모토 씨는 아마도 찾을 수 없을 것 같아요.
そんな。
저희가 닿을 수 없는 머나먼 곳으로 여행을 가버렸어요. 낮에 제가 하시모토 씨에게 납치당했을 때 두 분이 그 방으로 들어오기 직전 하시모토 씨는 제 눈앞에서 사라졌거든요. 어딘가로 이동했다는 게 아니라 허공에서 번쩍하더니 사라졌어요.
え？
하시모토 쿤 해커였나? 이거를 설명해줄 오토리를 찾아야 돼. 그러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아, 이거 무슨, 아이, 킹과 제네럴 엠페러 하시모토 쿤을 그렇게 무시하네? 근데 그쪽에서 필요하면 오겠지, 알아서.
よし。
요시! 저기 니지우에 씨는 이제 가망이 없어. 근데 이게 너무 확연하게 떨어지는 게 하시모토랑 오오토리 제외하면은 1화밖에 없기 때문에 보이드가 1화일 수밖에 없잖아.
ほら。
수상하고 자시고 거의 확정인데? 알고 있어요. 하지만 공약한 게 겁나 아깝다고요. 이럴 거면 에이! 아까운 내 크레딧. 아까운 my 모노크로 카드. 알아요. 니지우에 씨가 정말로 보이드라면 이미 적, 그 개구리 집단 동정할 수만은 없겠죠. 그래도 만에 하나라도 그녀가 속죄할 기회가 생기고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된다면 죽기 직전 아닐까? 진정한 악은 산노지 씨니까요! 둥. 보이드가 다 그거잖아요. 무슨 광기에 빠지면은 눈이 다 개구리처럼 변하는데 무슨 개구리 중사 케로로야? 케론군인 줄 알았네. 뭔가 남았나요? 이제 케로로도 추억의 이름이 되어버렸어. 와, 야, 무슨 케로로가 추억이 될 정도면은 세대가 진짜 많이 흘렀어. 요즘에는 킹간 메카드 그런 것만 알겠지? 나 때는 말이야!
ごめん。
케로로가 전성기였다 이 말이야! 어? 코요테!
토요태 킹갓 엔딩군과 함께 숙소? 이 자식! 마에다씨, 이 방에서 같이 지내겠다고요? 침대 하나뿐인데? <laughs> 아, 호텔에 같이 쓰자고? 그것도 이상한데? 너 벽에 기대고 뭐 목욕하는 소리 들리고 그러면 어쩌려고 그래. 빨리 옮겨, 이사해. 생각날 때 빨리 해야 돼. 안 돼! 야! 가지러 갈 때 다 같이 가! 아, 다 같이 가! 사실 가급적 개인 행동을 하지 않는 편이 좋기는 하지만 겁나 속편하네. 지금이 똑같냐? 산노지랑 니지우에는 지금 같은 방에서 서로 알콩달콩 하고 있어요. 그것도 그렇네요. 니지우에 씨야 그렇다 쳐도 산노지 씨는 분명 뭔가 꾸미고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네, 생각해봤자 알 수가 없어. 그냥 일어난 다음에 그걸 대처할 생각이나 해. 다녀오세요, 두 분. 방이동이 끝나면 제 방으로 다시 모여 방침을 결정하도록 해요. 왜 내 방이야? 두 분은 카드키를 가지러 각각 자신이 방을 잡아놨던 호텔에 되돌아갔습니다. 생각해보니 정말 그렇네요. 오토리 씨뿐만 아니라 산노지 씨도 사라졌다. 산노지 씨야 원래부터 제 쪽에서 피할 정도로 보고 싶지 않은 사람이라 미처 눈치채지 못했지만 며칠씩이나 마주치지 못한다는 게 가능할까요? 심지어 저는 요 며칠 오토리 씨를 찾아다니느라 분주하게 움직였는데 뭔가 있어. 단순히 엇갈렸을 뿐인가요? 그게 아니라면 비밀 공간이 있나? 대체 둘은 단둘이서 비밀 공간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그 공간에서 단 둘만이 서로의 숨결을 느끼며 서로가 내뱉은 이산화탄소를 다시 서로가 내뱉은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서로 다시 빨아들이고 뭔 소리야? 좋아요. 두 분이 카드키를 가지러 간 사이 호텔 근처나 둘러보도록 할까요?
Flag 세워버렸죠? 호텔 근처를 둘러보도록 할까요? 나가보자. 그럼 두 분이 오실 동안 근처나 돌고 있을까요? 어, 뭐야? 어라? 방송? 아, 잠깐만, 그럴리가. 응? 뭐야? 뭐야? 에? 아, 이 새끼 이거, 아우, 씨, 아우! 아우! 갑작스럽게 울린 차임벨과 함께 디스플레이에 나타난 화면은 칼을 들고 있는 누군가가 1인칭 시점으로 찍고 있는 듯한 장면. 1인칭 게임이야? 방송실에 의식을 잃은 채 쓰러져 있는 오토리씨. 아, 이 새끼 이거 진짜, 아이, 개노답이네? 아이, 너 기억 되찾았는데 진짜 뭐야? 아, 오토리야. 무슨, 왜 갑자기 이런, 아, 그보다 이거 생방송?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트릭이야. 느낌상 오토리의 자작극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아! 방송은 칼을 들고 있는 누군가가 오토리 씨에게 천천히 다가가려던 찰나 갑작스럽게 종료되었습니다. 이거, 아, 이거 이상한데? 모르겠습니다. 개노답 자식이 진짜 잡힌 거면은 진짜 후드려 패고 싶다. 그냥 뒤졌으면 좋겠네. 아, 도움도 안 주고 저렇게 계속 저럴 거면은 그냥 뒤지세요. 뒤지시라고요. 그것에 대해 제대로 사과하기도 전 저는 이미 달리고 있었습니다. 오토리씨가 위험하다. <laughs> 이 자식은 언제쯤 도움이 될라나? 개 힘들게 달려왔어. 서쪽 쌍둥이 빌딩 최상층. 과연 두 곳 중 어디인가? 방송실 두 곳 중. 창문의 위치나 금색 동상을 봐서는 서쪽 구역이겠지? 그것도 트릭의 가능성이 있지만. 오토리씨, 그 사람은 절대 죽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도 그나마 바깥과의 연결이 되어 있는 끄나풀이란 말이야. 무언가 실마리를 쥐고 있는 건 이전에 오토리씨 역시 이 살인 수학여행을 함께 헤쳐온 동료. 동료야.
후! 심호흡을 하고 방송실 문의 손잡이를 힘껏 당깁니다. 어? 잠겨있어. 거짓말! 농성중? 페이크인 것 같은데? 이런 쉣! 열리란 말이야. 왔나? 어휴. 리지우에 너무 자기적인데? 애들이 추측을 잘하는구나. 너희들 어떻게 알았니? 무서워! 마에다! 야, 힘을 보여!
くそ。
이 새끼 이거. 크! 모노크로시! 아니, 상식적으로 걔가 해줄까? 안 나와. 모노크로시! 모노크로시! 활동 정지했어. 오, 도리씨. 안에 계시면 대답해주세요! 뭘 어떻게 해. 마이더스?
よし。
오케이! 일부 상황에선 용서될 수 있다. 이게 일부 상황에 해당이 돼? 들어갔는데 오토리 서프라이즈! 이러면 <laughs> 기물파손으로 다 뒤지는 거 아니야? 미안해 얘들아. 너희들과 친해지고 싶어서 잠깐 쇼를 했던 것 뿐이라고. <laughs> 바로 기관총으로 전신 난사당할 듯. 너무 행복회로인데? 좋아요. 네 사람이 힘껏 부딪히면 부술 수 있겠죠. 깨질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이, 헐! 오, 쉣! 대박 살랐네? 영상이 필름? 영상이 비춰지는 한가운데에는 뭐야? 설마 진짜 죽은 거냐? 뭐야, 아니 진짜 죽은 거 아니지?
전 초고교급 상인 오토리 테루야 씨가 지옥과도 같은 광경을 배경으로 조용히 쓰러져 있었습니다. 죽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죽었니? 안 죽었는데? 조용히 눈을 감고 벽에 기댄 채 미동도 하지 않는 오토리 씨. 탈탈거리며 돌아가는 영사기가 비춰내고 있는 지옥과도 같은 영상이 분위기를 더 공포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뭐야? 뭐죠? 방금 뭔 소리가... 뭐 비가 와? Oh shit! 스프링클러? 소리 왜 이렇게 커? 아니 오토리 페이크 같은데 이거? 아 이거 누가 봐도 이상한데? 갑자기 뒤질 리가 없단 말이야. 이런 속옷까지 젖었어요. 확인해봐야지. 이거는 너무 불명이야. 스프링클러 끝났나 보다. 들어갔는데 오토리 사라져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예측 가능. 어? 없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저희 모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거 오토리가 쇼하는 것 같은데? 아, 몇 분 동안에 저 뒤에 문으로 들어갔겠지 뭐. 순간이동이야.
そうですね。
너무 행복해로. 뒤에 문을 봐 얘들아. 여러분 저기 문이 생겼어요. 아, 문을 창조하는 능력? 뭐 원피스. <laughs> 네. 따라오라는 것 같은데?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다가오죠. 뭐야? 여긴 창고가 있었어? 소품들? 이걸로 페이크를 만들어냈나? 어디로 간 거야? 이거 뭐 수상한 게 있는데? 혹시 몰라 좁은 창고 안에 간단하게 뒤져보았지만 오토리 씨의 모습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뭐지? 그죠, 그죠. 여기가 아닌가 본데? 저건 왜 깨진 거야? 왼쪽에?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죠? 일단 환각?
そんな。
가상세계니까 가능하지 않을까? 가상세계. 여러분, 이쪽의 창문은 왜 깨져 있는 걸까요? 창문을 깨고 떨어졌다? 물론 황당무계하죠. 하지만 살아남은 전례가 있잖아. 아니, 여기도 이레귤러일 수도 있지. 오토리가 어떻게 바꿨을 수도 있잖아. 그치만 연결 통로도 버그가 일어났을 정도잖아요. 그 눈깔 뭐야? 그냥 못 본 셈 치고 찾아다니자. 카부야시 말이 맞네요. 조사나 합시다. 이 자식 많이 물든 것 같은데? 야, 마에다의 차례수는 우츠로 아니냐?
ごめん。
괜찮아요. 이제 저희들 사이에 그 정도쯤은 싸움 측에도 못 끼잖아요. 하긴 서로 칼을 들이대는데 뭐. 그 칼 그냥 세팅해놓은 거 아니야? 카메라 앞에다가 세팅해두고 앞에 영상기 돌려놓으면은, 아니면은 오토리 본인이 이제 칼 들고 이렇게 찍은 다음에 앞에다 영상기 돌리면서 영상기에다가 자기가 앉아있던 거 영상으로 계속 돌리면은 페이크 만들 수 있잖아. 일단 조사해봅시다. 갑자기 추리물처럼 바뀌었어. 아, 이런 것도 나쁘지 않지. 오히려 개꿀스.